네, 안녕하세요. KangMin Gundam입니다. 지금 이번 동영상은 어, 이 모니터의 어떤 어떤 부분, 그러니까 어떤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그리고 뭐 밝기 조절, 뭐 선명도 조절, 뭐 브이지아이, 뭐 D-sub, D포트, 뭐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제가 보여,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현재 맨, 그러니까 전원 버튼 바로 밑에 있는 오에스디 버-, 오에스디 버튼 위에 select 버튼이라는 게 있는데요. Select 버튼, 그러니까 소스라고 책자에는 select라, select라고 나왔는데 모니터에는 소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소스가 맞는지 select가 맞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자, 소스, 소스 버튼입니다. 브이지에이, 브이지에이, 뭐, 브이지에이가 있고요. 브이지에이가 있습니다. 브이지에이는 대부분 아시다시피 D-sub, D-sub라고 아시죠? D-sub. 사진을 아마 보시면서 들으시면 아마 이해가 가실 거고요. 브이지에이 모드가 있고요. 디비아이. 디비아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많은 게이머 유저들, 뭐 컴퓨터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디비아이, 디비아이 포트를 많이 사용하실 거고요. <coughs> 이제 DP포트입니다. display port라고 해서, 어, 좀 더 선명하고 색상, 색상 값을 더, 더 높게 해주는 DP포트가 있습니다. DP포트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제가 따로 동영상 디비아이 포트와 디비아이 포트하고 DP 포트의 차이점을 녹화한 영상이 따로 있기 때문에 제가 아마 밑에 조금만 내려가, 밑, 밑에 조금만 내려가 보시면 아마 디비하고 디비아이 포트하고 DP 포트의 차이점을 녹화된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DP 포트가 있고요. DP 포트 하나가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치디엠아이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는 두 개가 있습니다. 뭐 엑스박스, 뭐 게임, 뭐 그런, 그런 거를 꽂으셔서 모니터와 연결시키면, 연결시킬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component, component 같은 거는 뭐 에이치디티비 뭐 그런 것, 에이치디티비 뭐 그런 걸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소스는 이렇게 끝났고요. 아, 먼저 제가 한번 디비아이, 디비아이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비아이로 설정을 해봤고요. 근데 DP포트로 설정해 볼게요. 네, 지금 동영상을 보시면은 디비하고, 디비아이 포트하고 DP 포트의 차이점을 정확히 모르시겠지만 제가 따로 차이점이 보이는 영상을 녹화해 놨으니까 그걸 한번 봐주시길 바라고요. 이번에는 그냥 바로 네, 오에스디 조절하는 곳으로 가볼 텐데요. 지금 오에스디오는 이렇게 Picture라는 게 있고요. Picture 안에는 화면 모드, 밝기, 영, 명암 조절, 선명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시스템에는 음향, 음, 음향이 있고요. 음성 모드, 동시화면, 동시화면이 있습니다. 이것도 잠시 있다가 하겠고요. 엠아이에스씨, 뭐 세팅이죠. 그냥 기본적인 거, 한국어, 뭐 화면 키우기, 노멀, 꺼짐, 오에스디 수평 위치, 뭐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동적 음향기, 에코, 초기화, 뭐 이런 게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먼저 화면 모드입니다. 화면 모드를, 화면 모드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표준. 표준은 그냥 이 아치바 모니터 자체 기본값, 기본값으로 설정되어 있는 뭐 적색, 녹색, 청색이 이렇게 기본으로 잡혀 있고요. 사용자, 사용자가 직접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값, 값을 저장해 주, 저장해 줄 수 있는 사용자 모드가 있고요. 자, 이제 배경 화면을 보시면서, 어, 보시, 보시면 이제 비교가 될 겁니다. 자, 사용자 모드, 사용자 모드인 상태인데요. 이제 차가운이라는 차가운 모드라고, 차가운 모드로 바꿔봤는데요. 자, 지금 사용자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 이쪽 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차, 차이점이 확연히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청색이 좀 더 올라가, 올라간 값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가운 모드라는 게 좀 더 푸른 계열을 좀 더 높이고 차갑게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설정 값을 해놨고요. 자, 사용자 모드가 있고요. 표준, 따뜻한, 따뜻한 모드도 있습니다. 자, 표준이 있고요. 따뜻한, 따뜻한은 좀 더 적색, 적색 같은 경우에는 적색 값을 좀 더 올리고, 어, 초저녁, 그러니까 뭐 해가, 해가 질 때 그런 느낌 있죠? 해가 지, 질 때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주는 모드입니다. 차가운, 그러니까 차가운, 따뜻한, 차가운. 확인이 보이시죠? 차이점이 차가운과 따뜻한. 자, 이제 이건 넘어가 있고요. 저는 표준으로 설정해 놓겠습니다. 근데 밝기는 뭐 설명 안 해주, 안 해도 될 것 같고, 명암 조절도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선명도. 선명도는 무엇이냐 하시는 분들도 있, 있을 텐데요. 선명도는 이런 부분입니다. 제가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 텐데요. 어, 이 디자인, 디자인, 아, 엑스, 엑센, 엑센티라는 그 폰트를 한번 봐주세요. 폰트, 폰트가, 폰트의, 폰트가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선명도가 오십인데요. 선명도가 오십인 상태에서, 자, 폰트가 좀 더 진하게, 그러니까 좀 더 진하게 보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빵으로 돌렸은, 빵, 선명도를 영으로 했을 시에는 좀 흐릿하게 나오고, 백, 영, 백, 영. 자, 차이점이 지금 보이시죠? 디자인, 디자인하고 페인팅에서 아마 보이실 겁니다. 이게 선명도 값입니다. 그러니까 선명도 같은 경우에는 도스, 그러니까 안경, 안경 낄 때 도스, 그런 비슷한 느낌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오십으로 설정해 놨고요. 자, 음향 조절, 그러니까 음향 조절하는 거고요. 음성 모드, 꺼짐, 켜짐. 동시 화면이 제일 궁금하셨을 텐데요. 동시 화면은 이렇게 퍼플, 이렇게 반쪽이 잘려집니다. 이렇게 반쪽이 잘려져요. 그래서 반쪽을 자른 상태에서 한 개는 컴퓨터가, 한 개는, 한 개는 컴퓨터가 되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일을 꽂으시면 이쪽에 나오고, 뭐 component를 하시면 여기다 나오고 에이치디엠아이를 꽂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 perp 상태를 사용할 시에 이쪽은 무조건 DP포트 아니면 D-sub 아니면 D, 디브이아이 포트를 사용해 주셔야 되, 되고요. 이쪽, 이쪽 면은 에이치디엠아이나, 어, component 포트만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component 에이치디엠아이는 절대 불가입니다. 불가. 자, 이번에는 언어, 언어는 뭐 영어, 언어는 English 뭐 이렇게 바뀌고요. 노, 화면 크기는 이렇게 바뀝니다. 화면 크기는 노멀이 있는데요. 일 대 일 비율, 십육 대 구, 사 대 삼. 지금 배경 화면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금 노멀 상태고요. 노멀 상태에서 일 대 일 비율이 바뀌고요. 십육 대 구 비율이 바뀌고요. 또 사 대 삼 비율이 이렇게 잘라져서 나오고요. 노멀, 이렇게 다양한 화면 크기가 있고요. 취침 예약을 하실 수 있고, 또 오에스디 수평 위치, 뭐 위치 조절, 투명도 위, 유지 이런 거는 이렇게 위치를 올려주는 겁니다. 오 초 올려주는 거고요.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게 보이시고요. 동적명암비는 이렇게, 동적명암비는 켜짐 또는 꺼짐 할 수 있는데요. 꺼짐을 하시면 조금 그냥 기본으로 나오고, 켜짐을 하시면 좀 더, 좀 더 밝아집니다. 되게 밝아져요. 되게 밝아집니다. 어, 동적명암비 같은 거는 밤에, 밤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동적명암비를 켜주시면은 아마 나중에 계속 눈이 좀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저가, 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꺼짐을 해놓고 액, 이렇게 에코로 통해서 동적 명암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초기화가 있고요. 초기화는 그냥 다 세팅 값을 다 아치바 모니터 처음 나, 나왔을 때 설정 값으로 다시 되돌려주는 초기화 값이 있고요. 이상 강민, 강민건담이었고, 어, 지금 배터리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제 설명을 더 드리고 싶은데, 선명도나 그런 거는 사진을 보시면은 좀 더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어, 예. 이제 삼 부에서 한번 동영상을, 삼 부에서 또 동영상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강민건담이었습니다.